맑은 공기 가득한 곳에 한 젊은 왕자가 살았었죠. 헌신적인 사랑으로 신을 따른 믿음의 왕자, 신에게 모든 걸 다 바쳤죠. 자, 이런 얘기 속엔 빠질 수 없는 한 아름다운 공주님. 세상 무엇보다 사랑하는 그 사람을 제발 지켜 주소서. 엘리자베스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엘리자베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신이시여, 나의 모든 것을 바쳤잖아. 내 말 안 들리나 대답해봐. 좋아, 신 따위는 필요 없어. 정말 미치도록 날 저주해. 평생 그녀 위해 복수하리. 내 영혼을 악마에게 팔아서라도. 가슴은 이미 알고 있었던 그대 찾아온 우리 얘기. 영을 피해 방황한 끝에 내 앞에 그대 서 있네요. 그 이름만 속삭여도 내 세상은 떨려. 우리의 인연은 시간을 넘어 함께할 운명. 다시 내게 돌아와 나와 춤춰요 새벽을 향하여.
이런 내.